연출을 좋아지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맨땅 헤딩 방법이거든요. 빨리 느는 대신에 지난주에 그 라이브 참여하셨던 바람님께 제가 숙제를 내드렸었어요. 그래서 공해경계 작가님의 연출이 너무 좋다라고 하셔서 어, 그러면 분석을 그 추상적인 표현 말고 좀 더 구체적으로 좀 해보시면 좋겠다라고 이제 피드백을 드렸었고, 그래서 분석한 내용을 이렇게 피피티 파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래서 좀 받아서 좀 보고 있는데, 아, 근데 너무 열심히 준비해 오셔가지고 진짜 보면서 아, 좀 진짜 감탄 많이 했어요. 분석은 처음이어서 많이 부족했지만 해보니까 되게 재밌었습니다. 어, 일단 바람님 지금 분석해 오신 글들 쭉 다 봤을 때 전반적으로 이제 느껴지는 인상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연출 면에서 내가 어떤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할 건지를 포커스를 맞춰놓고 분석을 하시면 조금 더 좋거든요. 영상 매체는 프레임이 고정이 돼 있잖아요. 그쵸? 물론 영화나 애니 중에서 일부러 확장을 시켰다가 줄였다가 하는 이제 그런 영화나 여-, 그 애니들도 있긴 하지만 대체적으로는 처음 프레임 화면이 고정이잖아요. 그쵸? 만화 같은 경우는 이 프레임을 자를 수도 있고 아예 한 페이지를 다 확장을 시킬 수도 있고 그 컷을 활용하는 방법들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만화책을 조금 더 추천을 드려요. 그 다음에 연출을 할 때 제일 저는 가장 가장 기본적으로 봤으면 좋겠는 게 샷하고 앵글이에요. 지금 분석해 주신 내용들 보니까 분석에 대해서 공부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샷이랑 앵글에 대한 이해를 좀 하시면 좋거든요. 한만화 연출을 왜 다양하게 써야 되는지에 대한 요런 영상이에요. 음, 요렇게 두 컷을 바꿨는데 이 두 컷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내용이 연출이 바뀌는지, 정보값이 달라지는지 이제 그런 내용들을 좀 담아놨거든요. 그래서 바람님이 샷하고 앵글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그러면 샷이랑 앵글을 왜 다양하게 써야 되는지 그걸 먼저 이해를 하시면 좋아요. 만화나 애니 하는 친구들한테, 이제 입시하는 친구들한테도 얘기를 하는 게 필요하니까 그냥 해야 돼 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꼭 생각을 짚고 넘어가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 인간은 어쩔 수 없이 필요를 못 느끼면 그렇게 열심히 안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바람님이 해보니까 되게 재밌으셨잖아요. 이 분석을 해보니까. 그래서 분석을 하면서 내가 그냥 몇 번이고 몇 번이고 봤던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런 연출이 있었구나. 어, 이런 식으로 소리가 있었네? 하고 내가 보려고 하니까 인지가 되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을 거거든요. 그래서 바람님이 다음에 이제 만화 연습을 하시게 된다고 하면 첫 번째로는 만화책으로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애니 같은 경우는 너무 분석할 내용들이 많고 만화와 그 영상 매체의 특성상 분석할 내용이 달라지기 때문에 음, 그래서 연출을 하게 된다면 샷하고 앵글을 꼭 공부를 해보시는 거.
제가 속성으로 연출이 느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연출을 좋아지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맨땅 헤딩 방법이거든요. 빨리 느는 대신에 좀 되게 막막하거나 어려울 수는 있어요. 근데 바람님 기왕 이렇게 분석을 해보신 김에 시간이 되신다고 하면 꼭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제가 지난번에 윤지님께도 드렸던 내용인데 한 페이지나 한 네 페이지 정도 분량을 창작으로 완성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무조건 내가 공부해본 내용들을 토대로 혹은 내가 좋았던 만화의 한 단위라고 표현하거든요. 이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만화책에서 이를테면 뭐 첫 컷이 이렇게 있고 이런 식으로 컷 배치가 있는 만화가 있었어요. 그리고 대사가 있는 요런 페이지가 있다. 그러면 요 페이지를 그대로 응용 창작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입시할 때 이거 정말 많이 시키면서 그림이 애들이 많이 늘거든요. 이게 뭐냐면 요거 그대로 콘티를 가져와요. 그 다음에 내가 배경이랑 캐릭터를 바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 컷 안에서 말이 되게 바꿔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서는 처음에 만약에 학원물이었다. 근데 이거를 예를 들면 회사로 바꾸는 거예요. 배경을. 회사로 바꾸고 얘가 주인공이라고 칠게요. 아, 얘가 주인공이라고 칠게요. 얘가 주인공이고 그리고 여기는 만약에 내가 제일 싫어하는 상사라고 해볼게요. <laughs> 자, 상사가 이제 아, 이거 프로젝트 언제까지 끝나나? 그래서 이제 요 주인공이 아, 그거 다음 주까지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어, 아니었나요? 하고 나서 이제 정적이 흐르고 이제 배경, 회사 배경이 나오는 컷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상사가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나? 라면서 이제 한 컷이 끝나요. 만약에. 그러면 이 한 컷 안에서 정보가 나오고 그리고 갈등이 보이죠. 그러면 분명히 원래 콘티에서는 다른 내용이었는데 분명히 요 콘티를 가지고도 내가 다른 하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바람님한테 제가 맨땅 헤딩하듯이 라고는 했지만 이 창작을 모작을 좀 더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바람님이 처음에 콘티를 짜보시면 생각보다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컷과 컷이 연결이 잘 안 될 거예요. 한 컷 한 컷은 예쁘게 잘 나올 거거든요. 근데 그 컷들을 다 모아놓고 이어서 보잖아요. 그러면 이게 무슨 <laughs> 내용이지? 잠깐, 얘가 얘가 얘 맞아? 이 상사가 아까 말했던 것 같은데 얘가 얘 맞나? 뭐 이런 식으로 캐릭터들의 배치라든지 위치나 대사를 어떻게 말풍선을 그려야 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아직 창작 경험이 없으시면 처음 만화를 아예 아무 자료도 보지 않고 내가 내 마-, 머릿속에 있는 대로 그리잖아요. 그러면 진짜 이상한 만화가 나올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응용창작이라고 제가 저는 이걸 부르는데, 응용창작을 먼저 네 페이지 정도는 완성을 해보세요. 최소 펜선까지. 만약에 아니면 연필선으로 하실 거면 연필선으로 깨끗하게 정리해서 완성하는 것까지. 근데 생각보다 이 배경도 내가 회사 배경을 그릴 거다. 그러면 어떤 회사를 그릴 건지 자료도 찾아보고 그림 그려보면서 아, 뭔가 좀 심심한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수정할 것들이 생길 거거든요. 그래서 최소 네 페이지 정도 완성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창작으로 말씀하셨던 것처럼 머릿속에 있는 컷으로 그려보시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응용 그 창작을 해보고 그 다음에 창작으로 넘어가시면 막히는 게 훨씬 수월하실 거예요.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창작으로 넘어가도 되거든요. 근데 만화가 생각보다 창작을 해보시다 보면은 어, 이거 여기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지? 대사를 말풍선을 넣을 때 어떤 식으로 넣어야 되지? 이런 식으로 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응용 창작을 하실 때는 원본의 퀀티를 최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살린다 생각하고 해보시면 좋아요. 그쵸? 무슨 의미인지 알 것 같죠? 이렇게 해보시고 창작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지금 벌써 십일월이니까 십이월까지 최소 이 네 개는 한번 응용 창작을 완성을 해보시면 좋고, 이게 직장인이시고 지금 삼 교대를 근무를 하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게 좀 어렵잖아요. 그쵸? <laughs> 그래서, 어, 일단 적어도 올해 말까지는 네 개는 꼭 완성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 네 개라는 게 연달아서 네 페이지를 하셔도 되고 연달아서 두 페이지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전체 나는 흐름을 좀 더 따라가고 싶다 하시면 네 페이지 쭈루룩 제일 좋아하는 작품으로 하셔도 되고, 만약에 한 페이지 한 페이지 해보고 싶으시면, 다양한 거 해보시고 싶으시면 네 개를 다른 걸로 해보셔도 돼요. 깔아둔 <laughs> 헤딩 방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해보시되, 그러면 십이월 말까지 완성을 해보신다고 했으니까 십이월 삼십일일이 말일이거든요. 마침 또 화요일이에요. 그래서 화요일 날 완성을 그 전까지 해서 보내주셔야 되니까 이십구일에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화 종류는 제가 좋아하는 작품을 하면 될까요? 네, 그쵸, 그쵸. 좋아하는 작품을 하시면 돼요. 이거 좋아하는 작품도 있고 하시면 정말 금방 하실 거예요. 생각보다 그렇게 응용 창작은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근데 창작을 하다 보면 내가 이것도 넣고 싶고 저것도 넣고 싶고 하시다 보니까 아마 좀 오래 걸릴 거거든요. 그래서 창작은 가능하면 두 페이지 하셨으면 좋겠고, 아무리 많아도 네 페이지까지만. 이게 욕심으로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생각보다 조금 빠듯할 거거든요. 그래서 응용 창작하고 창작으로 그리는 시간을 좀 더 공을 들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지금이 이십 일이니까 이십사 일, 일 일, 팔 일, 십오 일까지는 주에 하나씩은 완성이 돼야 되고, 그래서 십오 일 이후로 십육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대략 하면 한 이 주 정도 분량이 나오거든요. 그럼 이 주 동안 창작으로 해서 완성을 해보시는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얼마나 잘 그린지를 한번 보여주겠어 이런 것보다는 내가 못하는 부분이 뭐고 그걸 어떻게 해결을 할 건지, 부족한 부분 이제 체크하고 개선점, 그리고 이 개선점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발전시킬 건지 이제 그런 부분. 두 번째, 나 하려면 할 수 있구나. 음, 요거. 요 두 가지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해오시면 될 것 같아요.